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뉴질랜드 민실장의 뉴스 플러스. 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하여튼. 어, 제가 솔직히 지난번에 약간 걱정을 했어요. 유, 유튜브가 제 그 영상이 댓글이 두 번째 전에 올린 거, 월요일날 올린 거. 올린 게 댓글이 안 올라와서 이게 내가 지금 무슨 <laughs> 잘못을 해서 이게 유튜브가 이게 망가지는 거 아닌가 했는데 다행히 수요일날 올린 거에서 보니까 댓글도 잘 올라오시고 잘 올라오고 하여튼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하여튼 좀 괜한 걱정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모쏠이 빨갱이인 이유는 자본 경험이 없어서 자본주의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laughs> 요거 좀 위험한 개그, 선을 넘나드는 개그. 나 이거 혼자 좋아하는 건가? 이해하실래나 근데 이게? 저도 짝 보는데 좀 두 번째 읽으면서 생각하는데 좀 손을, 선을 넘는 개그. 뭐 이해 못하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나름 혼자 좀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숙제해야죠. 예. 자, 처음 뉴스. 뉴질랜드 국제수지 적자 십이월 말 회계연도 삼백삼십팔억 달러 기록. 막대한 무역 적자와 폐쇄된 국경으로 인해 국가의 국제수지 적자가 삼십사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폭발했습니다. 경제가 벌어들인 것과 지출한 것 사이의 적자는 십이월 말 회계연도 삼백삼십팔억 달러를 기록하여 경제가치의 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이는 천구백팔십팔 년 현재 시리즈가 시작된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대체로 말해서 나라는 차입으로 채워지는 수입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있습니다. 스태티스 엔젯 폴 파스코 선임 관리자는 적자 증가가 상품 및 서비스, 특히 기, 기계류, 연료 및 차량의 수입 증가와 여행 비용 증가로 기인한다고 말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돈 풀어가지고 계속 써댔으니 뭐 차량 얼마나 팔렸는데요. 진짜 제가 그때 차량 제가 관련돼 있어서 알잖아요. 정말 많이 샀습니다. 왜냐면 뭐 여기저 퍼주니 뭐 그냥 그 기존에 있던 차량 노후된 거 다 바꿨어 진짜로. 그때 딜러들 많이 돈 벌었는데 그 돈 가지고 또, 또 채우느냐 또 차 들여. 왜냐면 수입으로 챙기면 세금 많이 내니까 차 딜러는 무조건 차를 들여오거든요. 그러다가 죽는 거야. 예, 많이 또 죽습니다. 또 아무튼 뉴질랜드 국경이 열린 이후 더 많은 뉴질랜드인들이 해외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항공운송과 여행에 대한 지출이 올해 서비스 수입 증가에 기여했습니다. 수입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반면 수출 수입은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주요 외화 수입원인 관광인 코로나십구 제한이 해제된 이후 세계의 느린 회복으로 인해 여전히 방해받고 있습니다.
음, 뭐 아무튼 좀만 더 읽어드리면 적자의 또 요인, 다른 요인은 뉴질랜드인이 해외 보유 재산보다 아오테아로에 대한 투자에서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외국인 투자였습니다. 아무튼 뭐 수입이 늘고 수출이 줄어들고 그리고 또 이제 여행이 이제 큰 효자인 여행이 작살나고. 근데 저는 이번 이 은행이 이제 미국에서 은행이 작살난 이유가 저게 솔직히 지금 그거예요. 이제 그 은행이 작살난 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은행이 작살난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뭐 제가 이제 팩트를 좀 조사해 보니까 지금 미국 구-, 그 에스브이비 은행이 보통 그 아이, 그 스타트업 회사의 이제 그런 아이티 계열 회사에 예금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티 회사들이 수입이 줄다 보니까 예금을 자꾸 인출해 나가는 과정에서 에스브이비 뱅크가 미국 국채를 산데 그 국채, 국채가 이제 사는 게 바로 돈을 못 뽑으니까 인출이 커지면서 이제 파산이 됐다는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아이티가, 아이티라는, 아이티 회사들이 수입이 나지 못하니까 있는 예금을 써야 되는 상황이었었던 거고, 모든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은행이 또 몇 개 더 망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경제학자들은 한 이 주 내로 지금 은행이 많이 더 망할 거라고 그러는데, 지금 또 뭐 보니까 또 스위스에 또 은행이 또 망, 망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근데 그렇습니다. 이게 적자는, 그리고 또 뉴질랜드도 돈을 많이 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풀, 돈 풀지, 막아놓지, 수출 수입이 그대로 계속 됐으니까 차 엄청 많이 팔렸어요, 진짜로. 예. 근데 지금 이제는 그런 돈은 이제 약간 젖어 있는 상태죠. 예, 그리고 이제 국경을 확 열었는데 생각처럼 또 여행을 많이 안 오고 수입은 그대로 늘고 있고 퍼진 돈들은 지금 물가 올려놓고 앉아있고, 근데 이게 나라는 생각이 없고, 근데 솔직히 여기 뉴질랜드만 또 뭐라 할 건 아닌 게 전 세계가 지금 생각 없이 돈을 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뭐 누구 하나의 문제라고 한다기보다는 전체가 다 그랬으니까 이제 앞으로가 더 중요한 건데, 지금 또 은행이 저, 저 상황이 됐으니 이자 올리겠냐고, 이거 지금 내가 볼 땐 뭐 동결하거나 어 그냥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는 수준으로 끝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안 좋은 징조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냥 서로서로 좀 스마트하게 대처하자. 투자는 피하고, 투자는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이제 지금 현재 있는 직업만 잘 갖고 나가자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예, 걱정이 됩니다. 예. 자, 다음 뉴스. 농장 이익 삼분의 일 감소 예상. 비프 플러스 램 엔제.
수요 감소로 인해 입력 비용이 계속 증가하는 가운데 농장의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농부들의 소득은 삼분의 일만큼 감소할 수 있습니다. 산업그룹 비프 플러스 램 엔젯은 코비드 기간 동안 국가 최대 구매자인 중국의 수요가 감소한 후 사상 가격이 사상 최고치에서 하락함에 따라 이번 시즌 세전 농장 수익이 삼십이 퍼센트 감소한 십사만 육천삼백 불로 지난 오 년 평균보다 낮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십구, 코로나 십구의 봉쇄로 수출 수익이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비프 램 플러스 샘 엔젯은 수석 이코노미스트 앤드류 버트는 농장 인플레이션 상승과 함께 낮은 농장 수익률이 마진을 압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버튼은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해 농장 비용이 급격히 증가하여 여전히 역사적으로 꽤 좋은 농장 게이트의 수익이 이점이 잠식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국가로서 양고기 수출이 약 십에서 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국가에서 생산, 생산, 생산되는 양이 최소 십 퍼센트 감소한 것입니다. 양고기 수출은 소고기의 경우 팔 퍼센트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리면 양고기 수출 전 세계 일 위가 지금 뉴질랜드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요 코로나 전에, 코로나 때도 지금 한국에서 고기 수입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가면은 항상 똑같은 얘기. 중국의 오더가 밀려 있어서 줄 수가 없다. 근데 저는 이건 잘못한 거야. 저는 제가, 제가 더 안 똑똑하죠. 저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앉아 있겠지만 몰빵하면 안 돼요. 이게 분산시켜서 개발을 했어야 되는데 똑같은 얘기. 어디 가나 다 중국이야. 그럼 중국 망하면 다 죽어? 제가 그때도 이 생각 했었거든요. 제가 뭐 제가 친한 분 연락 와서 고기 구해야 된다, 뭐, 뭐 몇 번 뼈 소고기 구해라는데 다 중국으로, 다 중국으로. 예. 지금 중국 수입 주니까 한 방에 맛이 가. 삼분의 일이면요. 그냥 간단하게 십, 일억 버는데 바로 육, 삼천삼, 육천칠백만 원 떨어다 보면 돼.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거. 예. 이거, 그러니까 이게 정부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는 거야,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뭐 돈 들어오니까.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그때 막 정권까지 바꿨는데, 그때 이제 미국에서, 예전에 한번 제가 얘기드렸지. 미국에서 이제 여기가 그 반 핵 협정에 사인해가지고 이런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양고기 수출이 막혀가지고 뭐 이래 주던 세금까지 막혀서 이제 뭐 아주 정, 뭐 농, 농부들이 웰링턴 가서 데모해가지고 정권까지 바뀌어가면서 이제 그때도 국민당 됐는데, 곳간에 돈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문제는 그때, 그때 헤쳐나간 게 뭐냐. 품종 개량이었어요. 품종 개발이었었어요. 품종 개발해가지고 여러 가지 해가지고 이제 지금의 이제 뉴질랜드가 양고기 수출의 일 위로 만들었는데, 저는 지금은 그 정도 스마트는 하니까, 근데 한 나라에 몰빵하는 거는 전 정말 이건 정말 미련한 짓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또 문제가 되네. 예. 아무튼 이게 굉장히 큰 일입니다. 이게 뉴질랜드 낙농업이 최고인데 지금 거의 일 등을 다루는 사업인데 이게 이렇게 수익이 감소한다고 하면 앞으로 이거, 이거 정말 이거 또다시 데모할 수 있어. 웰링턴 다 몰려가지고 진짜로 뻥 아니고. 예. 아무튼 걱정입니다. 아무튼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뉴질랜드의 정말 그 뭐랄까 금간 산업인데 이게 정말 이게 참 걱정이네요. 예, 아무튼 좀 많이 걱정되는 뉴스였습니다. 예. 자, 마지막 뉴스. 노동력 부족, 재료 부족으로 인해 크리스 히킨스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예산 결정을 내립니다. 노동력과 자재 부족으로 부족이 계속해서 경제를 망치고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 히킨스 총리는 오월 예산을 앞두고 어려운 결정에 직면할 것이라고 한 저명한 경제학자가 말했습니다. 최신 국내 총생산 지디피 수치는 경제가 둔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즉, 금리를 인상하고 모기지 비용을 더 비싸게 만든 중앙은행의 긴축통화 정책이 그들이 추구하던 경기 침체를 촉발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조금 어거지다. 예, anyway. 예. 목요일 뉴질랜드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마지막 삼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경제가 영 점 육 퍼센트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은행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규모입니다. 그러나 경제는 삼 년 전 첫 번째 코로나십구 봉쇄 이전보다 더 육 점 칠 퍼센트 더 커졌습니다. 그랜트 로버트슨 재무장관은 수치가 경제 변동적이며 항상 도전적인 해가 될 것임을 보여준다고 말씀합니다. 이거 <laughs> 말은 참 잘해. 항상 도전적인 해. 한마디로 모르겠다 이거지. 예. 우리는 기록적으로 낮은 실업률, 증가하는 관광객 수, 견고한 형태의 정부 장부와 함께 생활비 홍, 홍수 및 사이클론 영향에 대처한 뉴질랜드인을 지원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얘 또, 얘 또 이거 쉰소리 막 하네. 기록적으로 낮은 실업률. 제가 말씀드렸죠. 풀타임을 짜게서 파트타임을 늘려나왔다 보니 파트타임이 능 증가했는데 그걸 갖다가 이게 낮은 실업률을 보느냐. 증가하는 관광객 수. 아, 앞전에 뉴스에 나왔죠. 그러니까 뉴스가 이 상반된 뉴스 되게 많다니까, 이거 보면. 더딘 관광객 수가 증가하고. 이 뭐, 뭐 어떻게 되지? 예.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예. 아무튼 뭐 애매합니다. 예, 하여튼 뭐 각자 도생이다 여기도 지금. 이거 뭐 각자 도생인 거야. 이거 뭐 정부 이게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알고 있겠지. 알고 있겠는데 정부마저 어 지금 난리 났습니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런 알겠 항상 그래요 정부는. 그러니까 제가 정부 말도 믿지 말라는 게 그 얘기예요. 뉴스들이 똑같은 뉴스, 똑같은 현상을 가지고 서로 너무 많은 얘기들을 하니까 걱정입니다. 예, 진짜로. 이건 지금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이민 문호도 좀 스마트하게 풀어야 되고, 그 알아. 노동당의 기조가 반이민 정책인 거 알지만 제가 말씀드리죠. 국민을 위해서 때로는 굽힐 수도 있는 거야. 예. 이게 지금도 얘들이 이렇게 한다면 이제 뭐, 뭐가 우선인지 모르는 거지, 지금. 예. 걱정입니다. 예, 지금 노동력도 부족하고, 마이너스 계속 치고, 지금 지디피가 떨어져가지고 난리 치고 있고, 예. 예, 아무튼, 이럴 때 참 동양의 돈 있는 사람들 데리고 참 좋은데, 이럴 때 이민법 살짝 건드려가지고. 정말 참 애매합니다. 예, 하여튼, 어, 오늘도 뉴질랜드 민실장 같은 뉴스로 한번 이제 이번 주에 또 마지막 뉴스를 또 해봤는데요. 예. 각자 도생이다, 이것도. 예, 여기도 별반 다를 거 없다. 각자 도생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항상 이게 우리처럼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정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정말로. 예. 현재 상황도 이해를 못하고 수치로만 얘기하고 좀, 좀 서글픕니다. 예. 또 저쪽에 또 물 건너 있는 너의 저의 또 피가 있는 피가 나온 나라도 또 그런데 여기도 이런 얘기 들으니까 좀 애매하네요. 예, 하여튼 하여튼 걱정입니다. 예, 하여튼 다 같이 하여튼 열심히 그래도 뭐 우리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어야 되겠죠. 예, 열심히 살, 살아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또 애도 있고 다 그런데. 예, 하여튼 항상 열심히 하는 어, 뉴질랜드 민실장의 구독자가 돼주시고요. 예, 저 또한 또 항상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 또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